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삼 편인데요. 어, 지금 이제 일 편하고 이 편을 보지 않으신 분은요, 그 요 아래 댓글에 그 일 편하고 이 편에 대한 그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그걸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어, 어떤 이제 극소수만 알았던 이제 틈새 부동산 재테크 전략인데요. 그것 중에 하나로 이 서울의 유망 지역에서 내 돈 이억으로 이십이억짜리 건물을 매입하는 이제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저 건물을 매입도 가능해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걸 제가 이 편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수업도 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보면 뭐 이억이 어떤 분한테는 작은 돈이기도 하지만 어떤 분한테는 뭐 평생 만지지 못할 큰 돈이기도 해요. 제가 지금 대부분 이제 은퇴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난 이천만 원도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부동산 재테크를 통해서 부를 쌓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 제가 더 많은 부분은 정말 내 몸뚱이 하나로 경력이나 또 재능에 상관없이 늦은 나이에도 얼마든지 그 일 인 지식기업으로 부를 쌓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일 인 지식기업을 통해서 내가 부를 쌓아서 이런 투자할 수 있거든요. 앞으로 제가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요. 지금 현재 이억이 없는 분들도 어, 일단 드러나 어, 보십시오. 예, 멀지 않은 기간 내에 여러분들도 그 이억이라는 돈을 만들어서 이런 투자를 할 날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이 편에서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그 반포 자이 아파트하고 어, 그리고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이 다세주택 통건물에 대해서 비교를 설명드렸어요. 자, 이걸 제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반포 자이 아파트를 샀을 때, 강서구 방화동에 다세대 주택을 매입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무엇이 달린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이 반포 자이 삼십오 평 아파트는 지금 이천팔 년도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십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다세대 통건물은 지금 신축 중인 새 건물입니다. 자, 그리고 대지 지분을 살펴보면 이 반포 자이 삼십오 평이 약 십삼 평, 그리고 이 방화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 육십사 평, 거의 이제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금액은 거의 비슷해요. 반포 자이는 한 이십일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그 다음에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다세대 통건물은 이십이억 정도 합니다. 전세가를 비교해 보면요, 지금 반포 자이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다세대 통건물은 총 열 세대인데 한 세대당 전세 가격이 한 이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총 열 세대니까 전세 가격이 이십억이죠. 자, 그러면 그 실투자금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반포자이는 내 돈 십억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매매 가격이 이십이억 정도 하기 때문에 전세 십이억을 놔도 내 돈 십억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어, 이 강서구 다세대 통건물은 매매 가격이 이십이억인데 전세 가격이 이십억이기 때문에 내 돈 이억만 있으면 돼요. 일단 실투자금에서도 이억이 있어야 되냐, 십억이 있어야 되냐, 굉장히 큰 차이가 나죠. 그리고 월세를 놨을 때도 보면 이 다세대 통건물 같은 경우는 열 세대를 총 놨을 때 보증금 이억에 월세 팔백만 원 정도 수입이 나오는데요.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이억에 한 이백구십만 원 정도. 어, 이것도 대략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월세 같은 경우. 물론 단순히 이것만 가지고 뭐가 좋다 나쁘다를 어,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수치상으로 보면 일단 돈이 적게 들어가고 월세 더 많이 들어가고 어, 전세 보증금 더 많이 나오고 대지집은 더 크고 이건 십 년 됐고 이건 새 거고 뭐 이런 어, 실제로 판단할 수 있는 이런 비교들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공시지가 같은 경우도 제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요, 이천구 년도하고 지금 현재를 비교를 해보면 상승률이 이 반포자이 서초에 있는 거죠. 백사십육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대지 같은 경우는 제곱미터당 백칠십사만 원에서 이백삼십사만 원이 돼서 한 백삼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어, 이게 보면 당연히 이 반포 쪽이 이 지가 상승률이 조금 더 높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강서구도 못지않게 올랐다는 거죠. 자, 이제 오늘은 제가 어떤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어, 나머지 요걸 가지고 좀 자세하게 좀 더 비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금이죠. 세금. 왜냐면 우리가 이런 부동산을 매입할 때, 또 보유 중에, 또 팔 때 이 세금이라는 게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금액이 어, 상당히 큽니다. 모든 부동산 투자, 재테크는 단순히 얼마 남았다가 아니라 내가 취득할 때, 보유 중에 팔았을 때 그 세금을 다 제하고 실제 내 손에 쥐어지는 돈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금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다세대 주택하고 반포 자이 취득세를 비교를 해보면요. 취득세는 참고로 어, 주택이냐 주택 외냐에 따라 달라지고요. 또 주택도 금액하고 주택의 금액하고 또 면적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달라집니다. 뭐 이건 제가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대략 보시면 이 강서구 다세대 주택은 이제 소형주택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여기 보시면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 공시지가 육억 미만은 취득세하고 농토세 합쳐서 일 점 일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게 총 열 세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 그 이십이억을 전체로 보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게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한 세대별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 세대당, 어, 일 점 일 퍼센트니까 약 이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열 세대면 이천사백만 원. 자, 그런데 이 다세대 주택은 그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취득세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팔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보게 돼서 결국 이렇게 이십이억짜리 통건물을 매입하는데 실제로 내게 되는 취득세는 삼백육십만 원. 자, 그런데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이십이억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십이억에 해당이 되는, 되게 되면 여기 지금 공시가가 구억이 넘고, 어, 전혀 국민주택 규모 이상이 되면 취득세율은 약 삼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십이억 기준 됐을 때 세액은 칠천이백만 원. 그러면 똑같은 이십이억짜리 주택을 구입하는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이쪽은 삼백육십만 원, 반포자이는 칠천이백만 원. 거의 취득세가 스무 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죠? 똑같은 금액 이십이억 정도를 들여서 주택을 구입하는데 이제 스무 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일단 이게 취득세에서 내가 내는 세금이 이제 이쪽이 훨씬 많다는 걸 여러분들 이제 아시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유시 내는 세금들이 있죠. 보유세라고 하죠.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보유세 개편안 또 인상안을 가지고 지금 굉장히 시장이 떠들썩합니다. 그 바로 그 보유세가 이제 재산세하고 이제 종부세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 다세대 주택은 주택 임대사업자를 냈을 때를 이제 조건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세대 주택은 총 열 채인데요. 두 채 이상, 그리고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 미만인 경우에는 재산세가 백 퍼센트 면제가 됩니다. 지금 그 강서구 다세, 다세대 주택은 전용 면적이 다 사십 제곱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 혜택을 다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열 채든 백 채든 천 채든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재산세가 하나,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쪽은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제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죠. 이 재산세는 매년 내잖아요. 매년. 취득세나 양도세는 내가 이제 거래세라고 해서 한 번 낼 때 그 딱 한 번, 살 때 팔 때 내지만, 이 보유세는 문제가 뭐냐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 매년 세금을 낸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이 보유세를 정부에서 계속 올린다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지 앞으로 이제 계속 보유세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종부세 한번 볼게요. 이 종부세는 참고로 일 주택자는 구억 이상, 또 이 주택자 이상은 유, 그 공시지가 합계, 내가 각, 전국에 갖고 있는 주택의 총합이 육억 이상이 되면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예, 이거 역시도 이 강서구 다세주택을 통건물로 매입해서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받기 때문에 종부세를 하나도 안 내요. 제로. 단 이제 공시가격이 육억 이하에 되는데 지금 이 다세대 주택은 전체 금액은 이십이억이지만 한 세대당 가격이 이억 이천이고 그거의 공시지가는 한 일억 조금 넘는 수준이거든요. 한 일억 한 삼, 사천 정도, 정도? 그러니까 다 육억 이하이기 때문에 이 면제 조건을 부합을 합니다. 근데 이제 반포 자이는 뭐 상황이나 또 계산을 해봐야 알겠지만 대체로 백만 원 이상은 다 내게 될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앞으로 계속 늘어갈 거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를 한번 볼게요. 물론 이 소득세는 뭐 우리가 이제 보유세에 포함되는 건 아니지만 월세를 받게 되면 우리가 소득세를 내게 되죠. 근데 이제 월세를 받지 않아도 이 간주임대료라는 게 있어요. 내가 전세를 놓게 되면 그 전세 놓은 거에 대한 금액별로 내가 내는 이제 간주임대료라는 게 있는데요. 그 간주임대료는 뭐 사실 좀 미미한 편입니다. 자, 어찌됐든 내가 여기서 이제 나중에 월세를 받게 됐을 때를 생각해 보시면 아까 제가 이 강서구 열 세대를 강서구에 있는 다세주택 열 세대를 월세를 주게 되면 이억에 한 팔백만 원 정도 된다 했고, 반포 자이는 한 이억에 한 이백구십만 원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공시지가 육억 이하, 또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이면 이 월세에 대해서 칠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쪽은 이제 그 혜택을 못 보게 되는 거죠. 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이게. 일단 반포 자이는 육억이 넘잖아요, 공시지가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혜택을 못 보는 거죠. 매달 내가 임대소득으로 발생하는 소득세에 대해서도 이쪽은 이렇게 큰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건강보험료인데요. 이 준공공 임대 사업자라는 게 생겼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자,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이 다세대 주택을 가지고 준공공 임대 사업자를 내시게 되면 지역 의료보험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 내가 낼 의료보험에 이제 팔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까지 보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양도세인데요. 양도세는 이제 거래세라고 하죠. 나중에 내가 팔 때 그 양도 차익에 해당하는 만큼 거기에 세율에 맞게 세금을 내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크죠. 자, 그렇게 보시면 이제 가정을 해본 겁니다. 이제 양도 가액이 십 년 뒤에 이 반포 자이 아파트는 한 삼십삼억이 되고 또 이 강서구 다세대 주택은 삼십억이 됐을 때를 이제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뭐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반포 자이는 양도 차익이 십일억이고 강서구 다세대 주택은 양도 차익이 이제 팔억 원, 팔억 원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어, 지금 이 준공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는 거에 한해서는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을 받게 되거든요. 백 퍼센트. 물론 이제 농토세 이십 퍼센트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감면 준공공제라고 해서 세액 감면을 보게 되는데 이 반포자이는 그 혜택을 이제 못 보게 되죠. 어, 근데 요 백 퍼센트 감면 혜택은 이제 한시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올해까지만 해당이 되고요. 어, 그거 말고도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혜택이 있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어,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칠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보기 때문에, 에, 나중에 양도세에 있어서, 어, 당연히 이쪽, 어, 다세대 통건물을 가지고 팔았을 때 양도 차익이 이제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양도세는 이제 세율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는데요. 이 반포자이 아파트는 어차피 내가 팔 때 그 하나의 그, 그 주택을 파는 건데 이쪽은 주택이 열 개잖아요. 양도세는 내가 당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는 그 팔게 되는 그 양도 그 차액을 총 합산해서 내게 되는데, 이건 열 세대니까 만약 내가 많이 올랐다고 하면 뭐 올해 하나, 뭐 내년에 한 두 개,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해를 달리해서 팔게 되면 양도세를 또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양도소득세에 대해서도 이 다세대 주택 쪽이 훨씬 유리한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제 일 세 일 주택 비과세 혜택입니다. 지금 우리가 일 주택만 갖고 있다고 하면 구억 미만에 대해서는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만약 일 주택을 갖고 있고 아까 다세주택 열 세대짜리 통건물을 산 다음에 이걸 준공임대사업자로 넣게 되면 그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요. 일 세대 일 주택 그 비과세 혜택 조건을 볼 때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낸 이 통건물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그대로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반포자이는 그 혜택을 못 보는 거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그 반포자이하고 강서구에 있는 통건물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세금이나 기타 뭐 건보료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봤죠. 여기 보시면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소득세, 뭐 건강보험료, 또 양도세, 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들에 대해서 이쪽 강서구에 있는 다세대 통건물은 뭐 거의 면제 또는 상당 부분 감면을 받게 되지만 이 반포자이는 그런 혜택이 거의 없죠. 어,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이 아파트를 좋아하고 또 강남, 서초, 송파 이런 주요 지역에 에, 또 재건축 아파트, 또 이미 이, 있는 아파트들을 투자의 대상으로도 많이 보시는데, 세금이나 기타 다양한 혜택들을 비교를 해보면 당연히 이쪽이 이제 월등히 이제 좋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반포 자이 아파트하고 강서구에 있는 열 세대짜리 다세대 통건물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객관적인 사실만 이제 비교를 하는 거니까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해요. 자, 세 번째입니다. 투입 자금이에요. 아, 이건 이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다세대 통건물은 내 돈 이억만 있으면 돼요. 이십이억짜리가. 그리고 반포 자이는 십억이 필요합니다. 이 강서구 다세대 주택 통건물도 아까 이십이억 정도 된다고 했고, 반포 자이 지금 삼십오 평형도 이십이억 정도 합니다. 매매 금액은 똑같은데 내가 실제 투입되는 자금은 여긴 이억이고 여긴 십억이죠. 왜 이런 차이가 나죠? 네, 바로 그 지렛대인 전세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요 다세대 주택은 한 세대당 전세 시세가 한 이억 정도 하기 때문에 열 세대면 이십억이에요. 그럼 매매가가 이십억, 이십이억인데 전세 보증금, 무이자 돈이잖아요. 이거는. 그거를 에, 안고 내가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이억이라는 돈이 필요하고요. 이 반포자이는 지금 한 이십이억 정도 하는데 전세 금액이 한 십이억, 십일억에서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억 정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웬만한 부자가 아니면 이제 투자할 수가 없죠. 그렇지만 강서구 다세대 주택은 이억 정도만 있으면 투자가 가능한 거죠. 투자 자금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했던 내용인데 다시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아, 이 거주주택 비과세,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구억 미만 양도세 이제 비과세 혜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혜택을 이 다세대 주택 쪽은, 어, 투자한 사람은 받게 되지만 이 반포 자이를 투자하신 분은 이제 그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거주한 주택이 양도 차익 꽤 크면 그걸 팔 때 양도세가 꽤 많은데, 내가 그렇다고 투자는 안 할 수는 없고 재테크는 안 할 수는 없고, 근데 어떤 거를 내가 투자하냐에 따라서 내 일 주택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있고 또 없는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이쪽 다세대 통건물은 내가 몇 채를 갖고 있든 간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단 이제 임대사업자를 냈을 때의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이 다세대 주택의 어떤 장점을 좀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요. 일단 필요시 개별 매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통건물로 내가 매입을 했지만 내가 팔 때는 뭐 통으로 팔 수도 있고요. 한 세대씩 팔, 팔 수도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약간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뭐 한 채 팔아서 목돈을 만드는 방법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도세에 대해서도 양도세 과세는 그 당해년도 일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판 것에 대한 양도 차익을 이제 합산해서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 양도 차익이 많아지게 되면 세율이 높아져서 세금을 더 많이 내, 내게 되잖아요. 그때 내가 그 해를 달리해서 올해 한 두 채 팔고 내년에 두 채 팔고 이렇게 나눠서 팔게 되면 그 양도세에 대해서 좀 더 절세할 수 있는 이제 방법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필요하면 뭐 열 세대 있으면 자녀들한테 한 세대씩 증여를 할 수도 있겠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이제 융통성이 좀 더 이 다세주택을 투자했을 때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출 시에도 개별적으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반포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출을 내가 전체에 대해서 잡히게 되지만 이 다세대 주택 통건물은 이 전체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열 세대면 뭐 백일 호, 백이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렇게 내가 세대별로 선택해서 설정을 하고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 부분에서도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필요시 이제 월세로 전환을 하게 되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매매 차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은퇴 후에 은퇴자들한테는 월세 수입이에요. 그분들이 당장 매달 매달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오 년 뒤에 뭐 몇 억이 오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임대소득이죠. 그런데 어, 지금 이 다세대주택, 강서구 다세주택 같은 경우는 이걸 월세로 전환했을 때 한 이천팔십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런데 반포 자이를 월세로 전환했을 때는 수익률이 이 퍼센트도 안 돼요. 대출 금리가 지금 삼 퍼센트가 넘는데 에, 월세로 대출받아서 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세주택이 월세로 놨을 때도 이제 여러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투자 수익률인데요. 아까 요 세 번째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다세대주택은 지금 이천팔십만 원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어, 이쪽은 이 다세주택은 팔십만 원씩 열 세대니까 어, 월세 수입만 월 팔백만 원이잖아요. 보증금 이억만 원 빼고요. 그 다음에 반포자이는 이억에 한 이백구십만 원, 뭐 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반포자이는 투자 수익률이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강서구 다세대 주택은 투자 수익률이 사 점 팔 퍼센트. 수익률만 따져봐도 이렇게 이제 한 거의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노년의 임대 수익이에요. 매달 예측 가능하게 고정적으로 나한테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세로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은 매매 차익을 통해서 재산을 늘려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거의 대다수의 분들은 서민층에 속할 거라고 봅니다. 아, 그죠? 매달 매달 나오는 이 임대 수익으로 내가 원하는 그 노후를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쪽은 아무래도 이쪽이 좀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아까 저 맨 앞으로 가보면, 다시 가보겠습니다. 가보면 대지지분에 대해서 이제 차이가 있었잖아요. 여기 서초 반포자이는 열세 평입니다. 그 다음에 강서구 다세주택의 통건물의 대지 면적은 육십사 평이에요. 어차피 매매 가격은 이십이억 정도로 비슷한데 대지 지분은 보시는 것처럼 거의 다섯 배 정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런데 결국 이 부동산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토지의 가격이에요. 토지의 가격. 그건 여러분들도 잘 이해를 하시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파트가 추락서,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추락할 때 단독주택은 나홀로 뛰고 있다. 이게 언제 기사냐 하면요, 이천십이 년 삼월 달에 있었던 기사예요. 최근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 이전 한 칠 년 동안은 아파트 가격이 보합 내지는 하락세였어요. 그래서 그때 이천십이 년 때 이런 기사가 나왔던 겁니다. 아파트 가격은 계속 추락하는데 단독주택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단독주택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이를 이제 보여주고 있죠. 어, 심지어 리먼 사태 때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 경제 위기 왔을 때도 서울 도심지 주거지역의 이런 단독주택 부지들은 계속해서 이제 가격이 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주요 지역에 대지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안전합니다. 왜? 가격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서울의 핵심 지역 같은 데는. 그래서 지금 강서구에 있는 그 마곡 인근이잖아요. 육십사 평짜리 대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게 이제 계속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건물은 나중에 노화가 돼도 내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대지 지분, 대지 가격 상승 부분이 이 건물의 감가보다는 항상 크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보유하는 동안 가격이 떨어질 확률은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지분을 이제 비교를 해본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일곱 가지를 한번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해 드리겠습니다. 강서구에 있는 다세주택 통건물 매입하는 거하고 반포자이 아파트를 구입하는 거하고에 대해서 전체 개요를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그것에 대해서 취득세에 대한 차이, 열 배 정도, 스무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보유시에 내게 되는 재산세도 이쪽은 하나도 안 내는데 이쪽은 음, 이백만 원 이상 내야 된다는 거. 종부세 합산 배제이기 때문에 세금을 안 내는데 이쪽은 내게 된다는 거. 뿐만 아니라 앞으로 재산세하고 종부세는 보유세 인상안 때문에 매년 계속 더 많이 올라갈 겁니다. 지금보다 더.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에 대해서도 이쪽은 칠십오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지만 이쪽은 받지 못한다는 거. 건강보험료에 대해서도 지역 의료보험자 같은 경우는 팔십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 이쪽은 못 본다는 거. 또 이제 양도세 혜택에 대해서도 보시면 이쪽은 채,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 칠십 퍼센트 내지는 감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시는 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감면을 받게 돼요. 물론 이제 농토세 이십 퍼센트 내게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양도세에 대해서도 큰 차이가 있고, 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이쪽은 받을 수 있지만 이쪽은 이제 못 본다는 거. 그리고 투자 자금이 이쪽은 이억만 있으면 되지만 이쪽은 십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을 이쪽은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세대 주택은 이런 융통성 면에서 좀 유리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걸 월세로 전환했을 때 이쪽은 사 점 팔 퍼센트, 이쪽은 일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똑같은 이십이억이라는 돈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팔백만 원의 소득이 나오고 여기는 이백구십만 원의 소득이 나온다는 걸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결국 부동산 가격은 땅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에도, 어, 서울의 주택 가격, 땅을 깔고 있는 이런 단독주택이나 이런 다세주택 가격들은 이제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꼭 강서구에 있는 이제 다세대 통 건물이 좋다는 뜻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뭐 여윳돈이 많고 또 아파트 투자가 나는 그래도 좋다 하신 분들은 어, 반포 아파트 괜찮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근데 내가 여윳돈이 많이 없고 또 은퇴를 한 삼 년 내지 오 년 정도 남아서 내가 재산을 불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화동 이런 다세대 통건물 매입을 통해서 재테크를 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게 조금 이제 어려운 내용인데, 사실 이거를 제가 하게 되면 요 부분만 한 세 시간 정도로 강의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했는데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세부적으로 강론으로 자세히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할 테니까요. 대략적인, 어, 이런 정도의 느낌이구나 정도만 알고, 어, 가셨으면 합니다. 아, 지금 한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설명을 했는데 이 세 시간짜리를 삼십 분에 설명하려고 하니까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각론에 대해서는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나중에 제가 자세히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 전체적인 느낌만 알고요. 자, 제가 이제 다음 편에서는 어떤 거를 이제 말씀드릴 거냐 하면, 이 강서구에 있는 이런 다세대 통건물을 매입하는 게 무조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또 이렇게 한다고 해서 꼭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음 편에서는 이런 뭐 강서구뿐만 아니라 서울 지역에 이제 통건물을 매입할 때 성공하기 위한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어, 내가 이런 투자를 할 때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어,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어, 성공 확률을 훨씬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런 다세대 통건물을 투자할 때 성공하기 위한 일곱 가지 요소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어, 다음 편에서 꼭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